감나무 잎으로 만든 감잎차는 차가 아닙니다. 옥수수 수염으로 만든 옥수수차는 차가 아닙니다. 유자로 만든 유자차는 차가 아닙니다. 이런 종류의 것들을 우리는 편의상 대용차라고 합니다. 차라는 것은 차나무에서 자라난 찻잎으로 만든 녹차, 홍차, 황차, 백차, 청차, 그리고 흑차 등을 일컫는 말입니다. 다음으로는 차의 효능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차에는 항산화 작용과 다이어트에 매우 효과적인 카테킨이 있습니다. 신경계를 흥분시키는 사랑의 묘약인 카페인이 있습니다. 혈당의 상승을 억제하여 당뇨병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당류가 있습니다. 또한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이 풍부하게 있습니다. 이렇듯 차에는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훌륭한 성분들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차는 또한 우리의 마음에도 매우 유익합니다. 차는 다도를 통해 풍류를 마주할 수 있게 해주는 우리의 주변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생활 속의 음료입니다. 차의 생활을 하면서 건강한 몸과 맑은 정신, 그리고 절제되는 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차는 바로 당신입니다.